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C클래스 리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리뷰하는 차량은 C클래스 풀체인지 C300 4MATIC AMG line입니다. AMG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아니고요. 말 그대로 AMG line 익스테리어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C클래스 풀체인지 차량은 아방가르드랑 AMG line 이렇게 두 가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기존 C클래스는 고성능 차량과 까브리올레 그리고 쿠페 라인업도 있었지만 풀체인지 라인업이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고 현재는 두 가지의 세단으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추후 까브리올레 모델이나 쿠페 모델 같은 것들도 아마 공개가 될 건데 현재는 세단만 판매되고 있다는 거 한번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이 차량은 AMG line이라서 휠이나 전면에 들어가는 그릴 같은 부분에 AMG line 익스테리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들어가는 그릴이 이렇게 페이스리프트된 CLS부터 적용이 되었고, 그리고 현재는 풀체인지 GLC 그리고 페이스리프트된 GLE 등등 새롭게 디자인이 리뉴얼 되어서 나오는 벤츠 차량에 적용되고 있는 그릴입니다. 기존에는 이제 다이아몬드 그릴이 적용되던 차량들에 이렇게 벤츠 로고가 빼곡히 들어가 있는 스타 모양 로고 그릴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AMG line 익스테리어 적용되는 차량들에는 이제 이렇게 스타 로고가 들어간 그릴이 장착될 예정입니다. 전면에 들어가는 라이트는 디지털 라이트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LED high performance 라이트가 적용되면서 이 디지털 라이트도 AMG line 익스테리어에만 적용되는 라이트라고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하단 범퍼는 AMG line 익스테리어 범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아래쪽에 이제 얇은 크롬이 쓰여 있고 그 밖에는 뭐 별다른 특징을 찾을 수 없는 그런 범퍼라고 생각이 듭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도 AMG line 익스테리어에 들어가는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9인치의 AMG multi spoke 휠이고요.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19인치의 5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아방가르드와 AMG 라인의 휠 인치수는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만 휠 디자인이 다르게 적용된다는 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6,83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지금 보고 있는 C300 AMG line 같은 경우에는 7,400만 원으로 가격 차이가 꽤 있는 편이어서 차이점이 어떤 것인지 비교하고 차종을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전면에 들어가는 보닛의 캐릭터 라인은 조금 다양하게 쓰인 편입니다. 얌전하고 중후한 세단과는 달리 라인을 조금 많이 써주면서 다이나믹한 디자인으로 디자인을 해줬고요. 자, 측면에서 봤을 때는 윈도우 몰딩이 크롬으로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고, 사실 그렇게 두꺼운 크롬이 쓰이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량이 C클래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화려한 크롬이나 이런 건 디자인상으로 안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후면으로 넘어오면 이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리어 램프 디자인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기존 C클래스의 느낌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제 벤츠 차량이 리뉴얼되면서 이런 라이트 디자인을 많이 채택하고 있는데 라이트가 좀 세로로 빼곡하게 들어간 그런 라이트가 채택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후면에는 이제 C300 4MATIC이라는 엠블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현재 C300 AMG line 그리고 아방가르드 둘 다 4MATIC이 적용되기 때문에 둘 다 4MATIC 엠블럼은 동일하게 들어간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하단에는 이렇게 듀얼 머플러 팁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디퓨저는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놨고요. 크롬으로 된 듀얼 머플러 팁이 상당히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디퓨저 부분이 플라스틱인 것은 C클래스임을 감안하면 사실 그렇게 이상한 구성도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트렁크 공간은 네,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 골프 우산이 세로로 들어가 있는데 전혀 좁다는 느낌 없이 세로로 안정적으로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C클래스가 수납 공간을 기대하고 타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수납 공간이면 C클래스에서는 좀 준수한 수납 공간을 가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측면에는 이제 메쉬로 된 사이드 포켓도 내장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도 약간의 짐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작은 물품들이나 또는 신발 같은 것들은 아래쪽 공간에 적재를 하시고 메인으로 적재하는 공간에는 여행용 짐이나 골프백 등을 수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골프백으로 치자면 골프백 2개까지는 거뜬하게 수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리뷰하는 차량은 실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실내 시트가 그레이 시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레이 시트는 옵션이 붙는 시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네바 그레이 시트 컬러 옵션이 31만원 붙고요. 그리고 원래는 이 차량이 이제 어드밴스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데 이 차량에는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114만원의 옵션, 거기에다가 원래 C클래스에는 없는 1열 통풍 시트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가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 옵션이 156만원입니다. 그래서 최종 차량 가격이 7,701만원에 판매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의 기본 가격은 7,400만원이지만 세 가지 옵션 들어가니까 차량 가격이 7,700만원대에 세팅이 됩니다. 통풍 시트 옵션은 개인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는 부분이라서 넣을 수 있다면 넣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통풍 시트에 있어서 아쉬움을 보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옵션을 넣지 않으면 1열에조차 통풍 시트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운드 시스템, 생각보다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사운드 시스템에 굉장히 의미를 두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운드 시스템도 가격대가 조금 비싸긴 하지만 추가할 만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일단 도어 쪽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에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옵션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들어가는 윈도우 버튼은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메탈 페달이 적용되어 있는데 이 메탈 페달도 AMG line 익스테리어가 적용되어야만 메탈 페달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방가르드에는 메탈 페달이 아니고 플라스틱 페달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전면에 들어가는 steering wheel은 새로운 버전의 steering wheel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양쪽이 이제 잠자리 날개처럼 펼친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서 잠자리 모양 steering wheel이라고 부르는 분들도 많은데 신형 steering wheel입니다. 거기에다가 AMG line 익스테리어 적용해야만 들어가는 steering wheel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봤을 때 이런 steering wheel을 하고 있으면 이 차량은 이제 전면에 들어가는 그릴이나 등등 AMG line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 C클래스 풀체인지 되면서 이 송풍구 디자인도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 됐습니다. 근데 GLC 풀체인지 차량 나온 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GLC에도 C클래스와 동일한 송풍구 디자인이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벤츠에서 새롭게 밀고 있는 family look이라고 보여지고요. 실내에 들어가는 trim은 카본 trim 같이 보이긴 하지만 실제 카본 trim이 적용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C클래스의 스포티함과 그 차량 자체의 분위기를 생각했을 때 이런 trim을 채택해 준 것은 아주 탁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가운데 들어가는 모니터는 S클래스에 들어가는 그런 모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C클래스가 full change 되면서 이 모니터 때문에 호감을 보이신 분들이 많고요. 모니터는 12.9인치 디스플레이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도 이번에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으로 업그레이드 됐죠. 모니터가 들어가는 디지털 계기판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12.3인치의 계기판이 들어가 줍니다. 네바 그레이 시트는 어떻게 보면 베이지 시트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의 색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들어가는 베이지 시트를 이름을 네바 그레이 시트로 바꾼 느낌이고, GLC 풀체인지 차량에도 네바 그레이 시트가 이런 디자인으로 적용이 됩니다. 물론 GLC에도 컬러 옵션은 붙습니다. 그리고 C클래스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C클래스는 2열에 사람이 탑승하는 걸 고려하고 구매하는 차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E클래스도 2열이 그렇게 넓다고 생각되진 않은데 C클래스는 확실히 E클래스에 비해서 당연히 좁은 공간을 갖고 있고요. 성인들이 이제 4명 탑승하고 장거리 운행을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여성분들이나 아이들이 탑승하기에는 뭐 부족하지 않은 공간을 보여줍니다. 이 차량 전장 사이즈가 4795 나오다 보니까 사실 실내 공간을 그렇게 크게 기대해보긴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휠베이스가 2865로 전장 사이즈에 비해서는 조금 넓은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기에도 C클래스지만 그래도 뭐 나름 준수한 실내 공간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2열에도 네바 그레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데 2열에 적용된 네바 그레이 시트는 이런 컬러로 들어갑니다. 안전벨트 컬러가 네바 그레이 시트로 업그레이드 되는 게 아니라는 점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네바 그레이 시트의 이 깔끔한 색감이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2열에도 부메스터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2열에서도 입체감 있는 음질을 즐길 수 있다는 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차량 가격이 이제 7,700만 원대, 뭐 기본 가격으로 치더라도 7,400만 원대 세단인데 수동으로 된 선블라인드나 이런 거 하나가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박 팀장이 벤츠 C클래스 300 AMG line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뭐 첫 번째 하는 C클래스 리뷰는 아니었지만 풀 체인지된 C클래스는 가격은 다소 비싸도 볼수록 정말 매력적인 자동차라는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완판되긴 했지만 E클래스 스탠다드 모델이 7천만 원 초반대에 판매되던 것을 고려해보면 사실 C클래스 풀체인지 모델 7,400만 원은 다소 비싼 가격이 맞지만 현재 어느 정도 프로모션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인 받아서 좀 합리적인 금액대에 차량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있는 박 팀장 연락처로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